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 자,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시, 시행했던 품질경영기사 기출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입니다. 실기. 자, 일 번 보시고요. 일 번 보시면, 자, 아래 데이터를 보고 요구에 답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X와 Y에 대한 공분산 구하시오. 공분산 브이엑스와이죠. 브이엑스와이, 그죠? 브이엑스와이입니다. 엔 마이너스 일분의 에스엑스와이 이렇게 될 것이고, 에스엑스와이는 자, 시그마 엑스와이 마이너스 n분의 시그마 x 곱하기 시그마 y로 계산해야 됩니다. 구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이 번 x에 대한 y의 회귀 방정식을 구하시오. 회귀 방정식. 자, 어떻게 됩니까? 어, y는, y는 베타 오의 hat 더하기 베타 원의 x 뭐 이렇게 되고, 아, 그러면 뭐 굳이 여러분들이 또 그거 갈 것 같으면은 y equal은 a 플러스 뭐 bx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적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보통은 뭐 베타 오, 베타 원 뭐 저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고요. 그죠? 공식 적으시고 그 다음에 계산기에서 불러내서 적으셔도 되고요. 공식은 한 번 정도는 적어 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 베타 오, 베타 원은 에스엑스엑스분의 에스엑스와이다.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적어 주시고, 이거 다 아시죠? 그죠? 자, 다음에 x에 대한 y 상관계수를 구하시오. 상관계수 r이잖아요. 그죠? 루트 에스엑스엑스 루트 에스와이와이분의 그 다음에 아, 루트 에스엑스엑스 에스와이와이분의 에스엑스와이죠. 엑스와이, 엑스와이입니다. 음. 네, 엑스와이입니다. 이 자체 위에 지금 분자 쪽이 에스엑스와이다. 그죠? 에스엑스와이. 자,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하시게 되면은, 자, 요게 이제 나오게 될 것이고요. 자, 그다음에 뭘 구하라고 그랬죠? 기여율 구하라. 상관계수를 제곱하면 기여율이 될 것이고요. 공식은 에스와이와이분의 에스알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자유도를 구하라. 자유도는, 자유도는 각각 두 개이기 때문에 이를 빼준다는 거, 그죠? 총 데이터의 수 열 개에서 이를 빼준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자, 이 번이죠. 계량 규준의 일 회 샘플링 검사의 오십 곡선을 작성하려고 한다. 다음과 같은 조건이 지정되었을 때 물음에 답하시오. 엑스와이를 만족하는 엠원과, 어, 엠오와 엠원을 구하라. 소수점 이하 셋째 자리까지 구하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검사의 특성치 자체가 엑스유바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검사의 특성치가 낮을수록 좋은, 그리고 로트의 평균값을 보정하는 경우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이고, 자, 그때 K 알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 점 구오, 일 점 육사오, K 베타 같은 경우에 일 점 이팔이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엠오하고 엠원이 각각 공식이 있는데 엑스유바 마이너스 K 알파 루트 엠원의 시그마가 되고 엠원은 엑스유바 플러스 K 베타 루트 엠원의 시그마가 된다. 뭐 이런 거, 그죠? 보시고 그 다음에 엠오와 엠오에 대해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어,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 사백구십일 점 칠칠오, 오백육 점 사일공 이렇게 나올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이 번 문제는 알파, 베타, 엠오, 엠원, X, U 바의 값을 기입하고 엠오, 엠원, X, U 바의 엘엠 값을 구해라. 오식 곡선을 완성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어, 공식, 그죠? 공식 M 값 앞에 구했던 자, 값들이죠. 값들이 다 있고 X, U bar 값이 있고요. 자, 다음에 X, 자, 우리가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우리 이론 쪽에 가시게 되면 예상 문제 쪽에 문제 팔 번하고 유형이 똑같습니다. 그죠? 똑같아요. 그래서 엑스엘엠 값 전부 다 계산해서 구하고 엘엠은 영 점 구오, 영 점 오, 영 점 일 정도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자, 자, 그래서 오식 곡선을 작성하라. 오식 곡선까지 다 작성하고 뭐 앞에 나왔던 내용하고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정도 나오면 여러분들은 요 정도는 맞춰주셔야 됩니다. 삼 번 어느 제품 중합 반응에서 나왔다. 자, 이의 제곱 요인 실험을 행한 결과 다음과 같을 때 물음에 답하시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구조식이 약간 궁금할 수가 있는데 어떤 개념이냐면 이런 개념이에요. 에이원이 있고 에이투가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에이원 영 점 삼 퍼센트, 에이투 영 점 오 퍼센트, 비원, 비투가 또 있다는 거지. 비원, 비투가 있다. 비원, 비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지금 그 뭐냐면 지금 주어진 거는 얘들이 주어졌거든. 그 얘들이 주어지면 항상 그림을 좀 그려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시면은 어느 정도 되는데 그림을 자꾸 안 그리시려고 하니까 문제가 된다. 자, 일, 일 같으면은 우리가 뭐 이거를 일이라고 한다. 그죠? 일, 이다 이러면은 뭐 B가 높고 요게 이제 낮은 거기 때문에 이걸 B라고 우리가 표, 표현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 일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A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이, 이다 하면은 우리가 에이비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근데 이렇게 되는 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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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일, 이 이런 개념이 아니고 뒤에 도트가 또 있습니다. 도트. 그럼 뭔가 하나 더, 더 데이터가 더 들어갔다는 이야기인데 그것이 이제 여기에서는 반복이 되겠죠. 반복. 반복입니다. 반복. 뭐가 반복이냐? 삼 회 반복이라고 또 문제 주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서 그림을 그려보시면은 자, 에이원, 비원에서 세 개 반복했다. 여기도 뭐 세 개 반복했다. 여기도 뭐 세 개씩 이렇게 반복이 돼 있다. 데이터는 이렇게 또 들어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개념을 좀 여러분들이 가지시면 좋겠고, 예를 들어서 주효과 A를 구하시오 했단 말이에요. 주효과 A를 구하시오. 그럼 주효과는 뭐냐? 총 데이터의 절반, 총 데이터의 절반 값이죠. 총, 그죠? 항상 제가 이야기한 총 데이터의 절반의 수 분의 일, 그죠? 근데 여기 반복이 있어 없어요? 반복이 있으면 여기도 반복도 반복을 또 항상 이렇게 해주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A의 주효과, A의 주효과는 내 것 마이너스 일 남의 것 플러스 일로 이제 계산을 해도 되, 된다고 했죠. 그럼 내 것 마이너스 일 남의 것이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시면은 이걸 풀어 헤치면 에이비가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A가 나오고, 마이너스 B가 나오고, 마이너스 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겠지. 그러면 이 에이비가, 이 에이비가 요거잖아, 요거. 요거잖아. 요 자리에 에이비가 있네. 그러면 이게 뭐냐? T로 나타내면 이건 뭐 어떻게 나타내? T, T로 나타내면 T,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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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t. 이 개념이겠지. 얘가. 그럼 A는 뭐냐, A는? A는 여기 있네. 요거는 T, 투, 원, dot. 그러니까 뭐 반복을 다 합쳐버렸으니까 이, 이게 되겠지, 이게. 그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결국 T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이렇게 좀 이해를 하기 쉽다. 이렇게 될 것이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좋아요. 자, 그래서 막 풀이, 풀이를 해보시면 똑같이 됩니다. 똑같이 되고, 뭐 변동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변동 같은 경우는 총 데이터의 수, 절반이야. 총 데이터의 수 곱하기 반복수분의 일에다가 얘는 뭐야? A 곱하기 B니까 네 것 마이너스 일, 네 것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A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거는 이 전체 제곱이 되잖아요. 제곱, 그죠? 제곱, 제곱, 제곱이 들어가죠. 제곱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풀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맞는 수치, 즉 티 십일, 티 십이 저렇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좀 약간 멘붕이 오시더라고. 근데 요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 보셔서 문제를 풀어 보시면 훨씬 더 자, 그 값을 잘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제약회사에서 측정의 다음과 같은 결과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되어 있고요. 삼 포의 차이가 나요. 삼 포의 차이가 나왔는지 검증을 행하시오. 이러면 등분산성 검증이에요. 근데 뭐 친절하게 등분산 검증을 행하시오 되어 있으니까 등분산 검증 해보면 되고, 등분산 검증은 F 분포로 한다. 그 정도 하시면 되고, 뭐 V 분의 V 뭐 그런 개념이죠. 그죠? V분의 V, large V분의 V 뭐 이런 개념이기도 하고, 안 그러면 S로 표현해도 되고요. 그럼 표현의 자유니까 상관이 없을 것이고, 일 년이 지난 것 평균은 제조 직후보다 저하했는 유의 수준 오 퍼센트 작아졌는지 작아졌는지 했기 때문에 한쪽 검증에 한쪽 검증, 한쪽 검증, 그죠? 작아졌는지 뭐 반대 끝분에 이렇게 될 것이고요. 자, 그다음 T 검증을 우리가 하게 되겠죠. 그죠? T 검증을 하게 된다. 뭐 시그마 모르겠죠. 그러니까 저렇게 했겠죠. 그죠? 시그마 알면은 정규 분포로 같겠죠. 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의 결과를 토대로 신뢰율 구십오 퍼센트 신뢰 상한값을 구하시오. 아마, 아마 저하했겠죠. 그죠? 저하해, 저하했으면은, 자, 어, 추정쪽으로 가면은 상한값을 구하라는 것이죠. 만일 커졌는지 이래 되면 이건 하한값이 되겠지만, 그죠? 지금 상한값을 구하면 되고, 상한값을 플러스로 계산해야죠. 플러스로, 플러스로 계산해야 된다. 자, 뭐 비슷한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앞쪽 이천이십 년 이 회 때도 바로 앞에 여러분들 바로 앞기수 때도 이 문제가 또 있었고요. 자, 사 번까지 풀었죠? 네, 오 번 갑니다. 오 번. 오 번. 자, 이거 에이큐엘 이팔오구 다시 일. 예. 칸 집어넣는 거. 이건 제가 안 합니다. 이거는 뭐 표 가져다 놓고 설명을 제가 하나하나 찍어가면서 하고 이래야지 여러분 이해되기 때문에 이론 파트에서 아예 그렇게 가져다 놓고 하나하나 하나 보면서 어떻게 하는지 다 이 칸칸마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렇게 설명을 못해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안 되는 부분만 저한테 말씀하시면 되고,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